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남이 알지 못한 은밀한 비밀을 가르쳐 드릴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을 누구에게 전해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귀한 날을 제일 먼저 이렇게 맞이하고 기쁜 소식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게 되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제사장도 서기관도 바리새인도 예수님의 이 오실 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을 때 온 유대 땅은 다 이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직접 보는 놀란 감격은 다름 아닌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 낮고 천한 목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 비밀을 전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보다 경력이 뛰어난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보잘것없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었을까요? 먼저는 그들이 깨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8절 말씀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때에 이 목자들은 밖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목자들은 그 소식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 그들은 그 말씀을 곧바로 듣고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님에게 경배하게 됐던 것입니다. 말씀만 주시면 당장 달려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오셔서 기쁜 소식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목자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는 당신의 가장 좋은 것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깨어있는 자, 주께서 내게 주려고 하는 귀한 복을 받을 준비가 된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에게 복을 주셨듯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향해서 기다리고 깨어있는 자에게 주께서 오늘 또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즉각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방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장 15절 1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장 15절 17절 말씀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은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아멘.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나서 하늘로 올라갔을 때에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보자 그리고 가게 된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목자들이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를 쉽게 찾았을까요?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을 정리하라고 했을 때 바로 베들레헴에 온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산모로서 애를 낳아야 될 마리아가 방이 없을 정도 사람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아기 예수를 만난다고 쉽지 않았습니다. 이 집 찾고 저 집 찾아가고 이 사람에게 물어보고 저 사람 물어보고 그런 가운데 아기 예수를 만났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이 있어서 그들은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언제 재림할 줄 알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저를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재림할 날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사랑과 자비가 많은 분이셔서 험한 세상 가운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그들이 혹시라도 예수님 금방 오시면 저주받을까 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얘들아, 내가 언제 몇 월 며칠 언제 올 테니까 넌 준비하고 있다가 내가 왔을 때 정신 차리고 날 맞이해라. 그러면 구원받을 것이다. 이 얘기해 줘버릴 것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인간의 얄팍한 수단을 하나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너무 자애롭고 사랑이 많기 때문에 자기의 택한 백성들이 자신의 부활할, 재림할 걸 알려줄 걸 알았기 때문에 아들 예수님에게까지도 재림할 날 알려주지 않았어요. 마치 아버지가 어린 아이들에게 아빠가 올 때까지 숙제 다 해놓고 있어라 꼭 그러고 갔어요. 애들이 아빠가 언제 올지 몰라서 불안해합니다. 그때 엄마가 말하는 거예요. 얘들아, 염려하지 마. 아빠 저녁 10시 온다고 했으니까 그동안 놀다가 공부하면 돼. 그럼 애들이 자유롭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그런 마음이었어요. 죄로 말미암아서 세상 것을 즐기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만약에 예수님이 그 날짜를 안다면 자기의 택한 백성들이 그 날짜를 알려줄 것 같아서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에게 조차도 재림할 날을 알려주지 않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타국에 여행하는 주인의 비유를 들어서 그 비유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한 주인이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면서 자기 하인들에게, 종들에게 일을 맡겨 주었습니다. 내가 올 때 잠들지 말아라. 내가 올 때 내가 일하여서 좋은 결실을 맺도록 해라. 그런데 주인이 언제 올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는 안 올 줄 알고 그들이 허랑방탕합니다. 주인의 돈을 몰래 뺏쓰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살다가 만약에 주인이 와서 딱 보았을 때 돈을 빼먹었다든가 아니면 게으르게 있다가 잠잔다든가 그래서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도 잘 아시는 겁니다. 인간들의 얄팍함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마저도 재림할 날을 알려주지 아니하고 근신하고 깨있게끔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재림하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마지막이 가깝다고 말은 하는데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고 말씀하는데 어떻게 사는 것이 말세를 사는 성도들의 바람직한 모습인가 하는 것입니다.
1917년 3월 제정 러시아가 망했습니다. 코카서스의 기병대가 쫓아오게 될 때 그때 모스크바에 있는 약 100만 명의 인구가 탈출하기 시작합니다. 금은 보화를 가득 실은 마차를 타고 수많은 사제들과 귀족들과 부자들이 모스크바를 떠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은 잠깐이면 피할 줄 알았어요. 영하 40도의 날씨 속에서 가다가 얼어 죽습니다. 먹을 것이 배고파 죽습니다. 어떤 여자는 만삭된 애를 낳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제정 러시아가 망하게 되었습니까? 당시 러시아는 기독교가 사회 전반적인 영향을 끼치는 그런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본질을 망각하고 비본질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논쟁을 했기 때문에 나라가 망했어요. 예를 들어서 사제들이 손을 들고 축복 기도할 때 손가락을 쫙 펼 것이냐 오므릴 것이냐 두 개를 나눌 것이냐 이런 이야기했어요. 사제들이 가운을 입을 때 파란색을 입을 것인가 검정색을 입을 것인가 논란했고요. 결뼈조간 톱의 천사가 몇이나 앉을 수 있는가 논쟁하다 보니까 본질적인 것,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 얻는다. 영원한 천국을 얻는다. 우리가 예수 잘 믿어야 된다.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할 텐데 비본질적인 문제를 갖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들은 나라가 망하고 말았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넘지 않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관심 쏟고 있는 건 아닙니까? 제정 러시아 시대의 기독교인들처럼 오늘 또 우리는 본질적인 것보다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 갖고 있는 건 아닙니까? 요즘도 그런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교회를 카페트를 깔 때 빨간색으로 깔아야 될지 녹색으로 깔아야 될지, 목사님 설교를 할 때 강대상에 가운을 입어야 될지 입어야지 아니어야 될지 거기에 논쟁한다는 거예요. 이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가 교회에서 다툼이 있고 시험에 드는 겁니까? 본질적인 문제. 주님만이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그분을 의지해야 살 수 있는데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교회가 다툼이 있게 되게 되고 결국은 사탄이 역사에서 시험에 빠지게 되게 되고 분란이 있게 되게 되고 세상이 지탄더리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런 것들은 다 비본질적인 겁니다. 본질적인 것에 충성해야 됩니다. 세상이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자연적으로 혼란스러운 말씀을 살아갈 때 우리 주님 오시고 예비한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주님이 언제 나를 만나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주님 날 만나러 오실 때에 깨어 있어야 되는데 무엇에 깨어 있어야 됩니까? 첫째는 기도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합시다. 기도로 깨어 있으라. 기도로 깨어 있으라. 마가복음 13장 33절에 보게 되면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이 말을 다른 역본에 보면 주의하라 기도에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냐? 기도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호흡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기도하지 않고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가 살아있으면 영혼이 펄떡펄떡 뛰는 물고기처럼 내 삶 속에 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잠들어 버리게 되면 그 영혼 죽은 물고기처럼 생명력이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신앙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아세요? 몇십 년 예수 믿었다? 교회 직분이 어떻게 했다? 이걸 보지 않아요. 새벽 기도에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걸 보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몇십 년 하고 교회 직분이 높다 할지라도 깨어 기도하지 아니하면 모양은 경건이 있을 때 능력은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힘이 없는 것 같아도 새벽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주께 의지하게 되면 내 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살게 되게 되는데, 여러분 믿음을 한번 저울에 달아보십시다. 장로님이십니까? 권사님이십니까? 집사님이십니까? 저울에 달아보니 어떻습니까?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달아보니 부족하다는 거예요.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고 주님 의지하면 나는 부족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사단의 권세가 들어왔다 일곱 길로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는 하늘 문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기도는 하늘의 능력을 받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구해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 6장 18절 말씀. 에베소 6장 18절 말씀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서 항상 깨어서 기도할 걸 강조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합니다. 기도할 때 하늘의 권세한 능력을 덧입게 됩니다. 기도하게 될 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기도하게 될 때 하늘의 보고의 문이 열려지는 축복이 임하게 되고요. 내가 기도할 때 하늘의 천군 천사가 나와 동행하고 전신갑주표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깨어서 기도해야 될까요? 깨어서 기도하지만 사탄의 권세가 나를 틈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제자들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실상 예수님과 죽을 각오를 했습니다. 십자가 달 그런 마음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까지 갔는데 기도하지 않다 보니까 사탄의 까부는 밀가부를 다는 것에 넘어지고 말아서 계집종 하나가 말합니다. 당신 예수 믿는 당이지? 아니야, 나 몰라. 저주까지 해버리고 말았어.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모두가 다 주님을 버릴지라 난 따르겠습니다 결단했던 베드로지만 기도하지 아니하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기도하는 시간에 가이드를 주었어요. 무슨 가이드입니까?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TV 드라마 볼 땐 2시간, 3시간 넉넉히 보게 되고요. 사람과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면 그 두서너 시간 덜렁 가게 되고, 식당에서 밥 먹을 때도 서로 밥값 내겠다고 두서너 시간 설렁 가면서도 주님 앞에 진짜로 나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나를 위해서 모든 걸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그 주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데는 게으르고 나태하고 능력이 있겠습니까? 난 새벽 기도할 때에 우리가 보통 7시 10분에서 7시 30분, 6시 30분부터 40분 사이 끝나요. 통성 기도하러 갑니다. 적어도 20분, 30분 기도해야지. 어떤 분은 5분이면 일어난 분도 계시고요. 10분도 기도하지 못해요. 그렇게 기도해서 무슨 영적인 능력을 얻겠습니까? 마틴 루터는 나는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쁠수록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깨어서 기도하게 되면 놀라운 능력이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평생 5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던 조지 뮬러의 목사님 이런 말씀이었어요. 우리는 참을성이 부족하다든지 육체가 연약하다든지 혹시 바쁜 일정 때문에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기도와 묵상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을 것이다. 기도를 시작하는 것만은 부족하다. 바르게 기도하는 것도 얼마 동안 기도를 계속하는 것도 충분하지 않다. 기도 응답 받을 때까지 믿음을 갖고 꾸준히 기도해야 된다.
바른 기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얼마 동안 기도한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꾸준히 응답이 될 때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마음의 손을 갖고 기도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응답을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응답이 있을 때까지 내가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것뿐이지, 오늘 또 기도하면 응답할 때까지 기다리고 지금 의지하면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항상 기도에 깨 있어서 사탄의 권세가 한 길로 따 일곱 길로 물러가는 역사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인지 깨어서 기도할 때면 응답받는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실 때를 맞이하면서 해야 될 게 기도로 깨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뭐로 깨어 있어야 됩니까? 말씀으로 깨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마지막 때의 징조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13장 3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1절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보이는 천지, 보이는 세상은 다 없어집니다. 지금은 나이가 젊어서 팽팽한 피부 같지만 늙어지면 아름다움도 다 없어지게 되고요. 지금 갖고 있는 내가 부귀 영화도 시간이 지나면 다 밑빠진 물에 밑빠진 독점 다 사라지고 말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진리만이 영원하게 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헛된 것 바라보고 살다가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우리 길이요 진리이신 주님만 바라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게 되고요, 맹물 같은 인생이 포도주로 인생으로 변화가 되게 되고, 막혔던 길이 열려지고 내 고난이 간증이 되는 귀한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때 속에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지혜 보호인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한 말씀을 계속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진리인지 모르지만 하늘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갈 길을 밝히 보게 되고요, 승리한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덮어놓고 믿는 것 아닙니다. 성경책 열어놓고 믿어야 돼. 따라서 합시다. 덮어놓고 믿는 것 아닙니다. 성경책 펴놓고 믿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뭐에 대해서 관심 갖습니까? 우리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희생하고 올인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 속에서 우리 갈 길을 밝히 보여주는데, 사람 찾고 매스컴 찾고 유튜브 보고 이것저것 바라보다 보니 어디가 길도 모르고 혼란에 빠져버린 우리는 아닙니까? 진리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 말씀이 실제로 내 삶 속에 어떻게 역사를 일으킨지 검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새로운 나의 언어로 번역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경에 있는 내용들이 내 삶 속에 새로운 언어로 번역이 되라, 열매를 맺게끔 드러내야 된다는 겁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자, 여러분 한 번 한 제 말씀을 읽기에 갈급하고 말씀 가운데 가게 되게 되면 지혜의 근원인 하나님께 말씀을 통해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여러분 장애의 모든 담을 뛰어넘게 하셔 승리한 귀한 은혜를 오늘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뭐에 깨 있으면 사명에 깨 있으라는 겁니다. 따라서 사명에 깨 있어야 합니다. 주님 재림 한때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맡긴 일에 충성해야 됩니다. 언제쯤 날 만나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주어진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주의하여 깨있으라 명하시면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해 떠나면서 종들에게 모든 걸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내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너는 깨어있어라, 준비해라, 내가 할 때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해라. 만약에 종들이 기다리다가 주인 오실 것 준비하지 못하고 있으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언제 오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지금 날 만나러 올 때 내가 하고 있는 걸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남이 험담하고 있을 때 주님 딱 들어봐요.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못된 짓 하고 있는데 주님이 딱 들어오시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제가 전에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할 때 목사님께서 이제 항상 퇴근을 늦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손님들이 많이 오시니까 퇴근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퇴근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같이 있어야 되고, 퇴근하실 때도 항상 우리에게 오늘 일정이 어떤지 또 여러 가지 물어보시는데 깨돌이 목사님 계셨어요. 목사님 나오셔야 될 때 안 나오니까 배는 고파가지고 뭐 목사님 나 집에 가서 얼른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올 테니까 좀 목사님은 전화를 해달래. 아니 목사님 곧 나올 것 같아. 여태까지 있었으니까 좀 기다려. 아니야 배고파. 라면 하나 얼른 먹고 올 테니까. 그때 당시 핸드폰이 없었잖아요. 그분이 나간 지 1분도 안 돼서 목사님 딱 들어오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전화도 못 들고 혼자 라면 먹고 TV 보다 40분 지나서 이빨 쭈시고 오는데 목사님 딱 계시니까 기절할 것 같잖아.
그렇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는 말 하나도 칭찬하는 말, 자랑하는 말, 나보다 더 낫게 여기는 말하고요. 항시 누가 하고 있든 간에 내가 하고 있는 말을 부끄럼 당하지 않는 말을 하게 되고 행동을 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의 날을 잡아놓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신앙입니다. 언제 주님 날 만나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조영택 목사님 분 아십니까? 1969년부터 서울 장석교에서 담임 목사를 하시다가 1985년 사임하시고 캐나다 밴쿠버에서 밴쿠버 갈릴리 교회를 개척하셔서 밴쿠버 유학생들 아버지로 불렸는데 이분이 남대문교회 조유택 목사님 형님이에요. 아버님이 목사님이셔서 순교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유명한 것은 자녀를 잘 키웠어요. 아들 가운데 한 분이 조진모 한동대 교수인데 복음성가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이름 바꾸셨네. 그런 아주 귀한 복음성가 만들었고요. 그분 딸이 조은아 교수인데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이 찬송을 했어요. 조막순께서 2년 전에 임종을 하셨는데요. 그때 내용을 실은 신문기사를 보았어요. 임종 때 온 가족이 모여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을 부르고 나서 아들이 아버지한테 물었습니다. 아버님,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그랬더니 숨을 잠깐 고르신 조 목사님이 여전히 눈을 감은 채 나를 지으시고 나를 만드시고 날 지켜준 주님을 꼭 믿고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있습니다. 끝까지 계십니다. 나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큰 소리로 내가 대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대장이시니 내가 대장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했다는 거예요. 이분이 평상시에 했던 말이 내가 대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대장이시니 내가 대장 되게 하지 마십시오 말을 했는데 이 말을 마지막으로 하시고 임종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대장인데 우리는 교회에서 세상에 내가 대장 노릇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부작용이 많고 어려움이 많습니까? 왜 시험에 드는 겁니까? 왜 교회 나와서 시험에 들게 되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는 겁니까? 본질이신 주님 바라보면, 우리 죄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십자가에 내까지 내게 올인하신 주님 바라보면 그 아들과 아들로 다 좋은 걸 준다고 했는데 십자가 말고 주님 말고 다른 것 바라보다 보니까 지가 대장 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 시험에 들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하나님보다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내게 다가오셔서 나의 계획과 신앙의 모습을 본다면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이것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바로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의 지혜로운 태도인 것입니다. 언젠가 오늘 반드시 내 죽음이 찾아옵니다. 언젠가 오늘이 재림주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하지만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요 마지막 날을 깨닫게 된다면 그 인생은 진지하고 거룩해지게 될 것입니다. 대강절 두 번째 주를 맞이하면서 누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깨어있는 자, 말씀하면 즉각적으로 순종하신 자에게 주님은 이 목자들이 오신 것처럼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뭘로요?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사명에 깨어 있어서 충성하게 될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께서는 기뻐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